달려! 달려!
달려!
오!
어머나.
야, 남쪽이다.
우와. 떨어지는 거 아니지, 저대로?
열
아, 열심히 찍고 있어?
이거 갤럭시야?
오면서 열 잡을 수 있겠는데?
화질 왜 이렇게 좋아?
와우.
오면서 열 잡겠다. 남자, 남자라 떨어지는구나. 그렇지? 거기서 열 잡아야지.
근데 저 물에 빠졌다고?
어머, 무서워. 앉으면 안 돼.
아!
<laughs> 계속 말하는데 영상 계속 하네.
<laughs> 그래?
아니야, 작게 하고 있을 거야.
음.
아저씨 안 들려서 하늘에서.
아.
오, 올라가는데?
아니, 올라올 거예요.
와우.
계속 올라와요.
오늘 바람 좋대.
걱정 안 하셔도 돼요.
바람 좋다고?
하나 세워볼까?
야, 패러글라이딩 딱 지나갈 때 찍어야지, 이렇게, 여기서.
어.
아, 찍지 말라고 하는 거야?
아,
조명이랑 같이.
두 명이랑.
응.
와!
빨리 찍어.
날씨 너무 좋다.
어, 딱 맞게 나왔네.
어디 어디 봐.
내가 부러졌어.
어, <laughs> 좋다.
야, 너 화질 왜 이렇게 좋아?
자기도 한 번 해. 자기도 한 번 해.
뭘? 뭘?
나, 나, 나는
키 큰 애들. 야, 엄마한테 보내자. 응.
작은 엄마 어디 있어, 근데?
카페 있겠지, 카페.
고모 찍어줘.
그냥 나도 해줘. 어떻게 해야 돼?
우리가 좀 올라와야 돼.
올라와야 돼, 사람이, 저게.
이만큼 올라야지, 제가.
어.
나는 다른 거? 다른 거?
야, 거기 더 가면 까진다.
띄워줘, 나는? 다, 다음 내려가면. 그래, 네. 내려가 버렸네.
고모 무서우세요?
내려가 버렸어.